한마음선원은 선법가를 통해 부처님 법을 전하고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대행선연구원이 개최한 계절 발표회에서 한마음선원 선법가의 운영 실태와 미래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모든 종교들은 음악에 메시지를 담아 전달하고 있습니다. 불교도 마찬가지인데 아름다운 선율의 의미를 담아 분노와 혼돈의 심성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해왔습니다. 한마음선원은 대행스님이 1984년 선법 보살 합창단을 창단한 후 국내 13개 지원과 해외 4개 지원에서 합창단 활동을 활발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또 한마음 음악제, 부처님 오신 날 연등 공연과 음성 공양 등 다양한 활동으로 음악을 전법 활동에 접목시켜 오고 있습니다. 지난 19일 열린 대행선연구원 제7회 계절 발표회에서 윤소희 교수는 불교음악의 현 주소를 진단했습니다.
조선시대 억부를 만나면서 그 전통이 단절됨으로 해서 이렇게 그 빈자리가 많이 생겨버리고 이제 몇몇 그 전문 스님들이 활동하면서 이제 노래가 범폐로 되다 보니까 대중의 일상적인 신행과 좀 멀어지게 됐습니다.
윤 교수는 한마음선원의 선법가 활동이 지향해야 할 방향성도 제시했습니다. 악상 표시나 템포에 대한 정보가 없거나 있어도 추상적인 표현으로는 기준을 세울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중고등학생들의 불교 랩 배틀 대회나 뮤지컬 쪽으로도 개발해 나가면 대중들이 더 쉽고 자유롭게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한마음 선원의 음악 운영 실태와 미래 방향에 관해 잠시 살펴보니 선법가의 역사를 자료를 너무 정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선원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미래에 대한 조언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달음의 세계를 열어주는데 참으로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이런 불교적 음악에 대해서는 대행선사께서 생시에 일찍부터 그 중요성의 효능을 참 직관하셔가지고 이 불교 음악을 무척이 중요시하셨습니다.
이날 발표 좌장을 맡은 박범훈 불교음악원장은 대행스님과 생전 일화를 청중들에게 전했습니다.
또 잠실체육관에서 개최된 대행 큰스님 큰 법회에 초청을 받아서 중앙국악관현악단을 데리고 제가 직접 지휘를 해서 연주를 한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몇 번 뵀는데 항시 저를 보시면 이 불교 음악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시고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대행선연구원의 계절 발표회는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따라 발표자들과 취재진 일부만 입장한 채 열렸으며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대중들을 위해 실시간 중계도 진행됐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